자, 이제 신경계 묶어서 볼 건데, 특히 이제 크게 보면 신경계를 중추신경계랑 말초신경계로 나눌 거야. 뉴런 자체를 감각뉴런, 그 다음에 연합뉴런, 그 다음에 운동뉴런 이렇게 봤지?
네.
어, 이때 이 연합뉴런의 집단을 중추신경계라고 그래. 그럼 감각과 운동의 집단이 이제 말초신경계가 되는 거야. 일단 첫 시간은 중추신경계 위주로 해서 먼저 공부를 할 거고, 중추신경계, 즉 판단하고 명령 내리는 곳이 내 몸에 두 군데 있어. 이쪽과 이쪽이지.
네.
뭐라 그래? 뇌와 척수. 어, 뇌와 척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배우는 파트라고 생각하면 돼. 자, 먼저 뭐 이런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신경계가 뭐냐라고 하면은 기관계의 일종이다라는 얘기 나오고, 특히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 말초신경계 같은 경우는 뇌신경과 척수신경 나오지. 요거 쌍 숫자까지도 외워놓으면 되게 좋긴 한데, 응? 쌍에 대한 숫자, 뇌신경이 이제 열두 쌍, 그 다음에 척수신경이 서른한 쌍. 아, 나중에 구체적으로 배울 날이 올 거예요. 뒷파트 넘어가면. 지금 이렇게 미리 외워놔. 음. 오케이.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떤 식으로 전달되냐라고 했을 때 감각기를 통해서 들어오지. 이게 무슨 뉴런이야 지금? 감각 뉴런.
건강.
이게 이제 감각기, 눈, 코, 입, 피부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여기서 연합신경에서 이제 판단하고 명령 내리지. 그 명령이 무슨 신경을 통해서?
운동뉴런.
운동 뉴런 통해서 이제 반응기, 근육으로 보내진다고. 그 명령이. 큰 틀을 보여준 거고, 실은 여기서부터 외우셔야 돼요. 자, 중추신경계에는 뭐가 있고 어느 파트고 무슨 기능 하냐. 이걸 일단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자고. 일단 뇌가 나오는데, 뇌는 대뇌, 그다음에 소뇌,
대뇌, 소뇌,
간뇌, 그다음에 중뇌,
간뇌, 중뇌,
그다음에 연수 이렇게.
연수.
특히 중뇌 같은 경우는 이걸 중간뇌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 중간뇌. 중, 그 중간에 있는 뇌. 어, 중간뇌. 이 간뇌라고 좀 느낌이 달라. 자, 먼저 차근차근 보자고. 대뇌가 제일 쉬워. 왜냐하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판단하고 명령 내리는 모든 곳은 대뇌를 지나야 돼. 의식적으로 판단 내리고 그 다음에 명령을 한다라고 하면은 전부 대뇌야. 이렇게 의식적인 판단과 명령. 이런 게 종류가 뭐가 있냐? 추리라고 하는 것도 의식적으로 판단하고 명령 내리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하는 거지, 말 그대로 추리. 응? 막 여기에 핏방울이 떨어져 있어. 일로 가. 그럼 누군가가 코피를 쏟으면서 공부하다 말고 <laughs> 코피를 쏟으면서 일로 걸어갔구나, 이런 거를 상상할 수 있지 않냐? 실제로 내가 보지 못하는 환경, 상황도 그 주변 환경을 추리해갖고 판단할 수 있잖아. 어, 그런 거 추리. 다음에 기억.
기억하는 것도 대뇌를 거치는 거지? 아, 또 여기서 또 어디서 주워 들은 거 있어갖고 뭐 장기 이식한 환자의 <laughs> 그 장기에 기억이 저장돼 있어서 그 단편이 기억난다던데요. 이런 개소리 하지 맙시다. 어, 대뇌로 딱 끝내. 기억. 상상. 실제로 내가 보지 않아도 본 것처럼 느낄 수 있단 말이지. 뭐 여기를 매, 여기를 잡고 매달려 있는 너, 이런 거 상상할 수 있지. <laughs> 그런 거. 음. 이걸 좀 묶어갖고 고등정신작용 이런 표현 쓰-, 쓰거든. 고등정신작용. 이런 게 일어나는 곳이 곧 대뇌다. 너무 쉽지?
네.
응. 너무 쉬우니까 어려운 거 아니야. 소뇌부터 시작이야. 소뇌. 소뇌는 평형 감각을 담당한다고 그래. 평형. 평형 감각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가지 감각으로 구성되어 있거든. 평형 감각. 이건 두 개의 합이야. 첫 번째가 이렇게 된 거. 이걸 뭐라 그래?
앞뒤.
기울기. 무슨 앞뒤야, 새끼야.
기울기.
기울기. 그 다음에 이건 뭐라 그래? 회전.
회전.
어, 내 몸이 지금 기울어졌는지 또는 회전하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게 평형 감각이야. 이거 장소 어디에 있게?
귀 있지 않아요?
귀, 그렇지, 귀.
이, 이석.
귀 중에서도 얘는 무슨 기관이라고 배웠어? 기울기는?
이석 아니에요?
어, 너 전정기관. 전정기관 안에 이석이라고 있어. 또 회전 감지하는 건 뭐라고 배웠어? 반고리관. 아, 이런 거 안 들어봤니?
아, 들어봤어요.
중학교 안 나왔냐, 아예? 반고리관. 이거 중디 때 배운 거야. 혹시 모를까 봐 내가 좀 친절하게 그려줄게. 그 달팽이관이라고 있지? 달팽이관은 말 그대로 소리 듣는 관이고, 음, 소리 듣는 관이고, 여기에 이제 반고리관 세 개가 이렇게 있어. 각각 축으로 따지면 X축, Y축, Z축 방향이야. 그러니까 삼 차원적인 회전을 인식하겠다는 뜻이거든. 반고리관. 그러니까 X축 방향의 회전, Y축 방향의 회전, Z축 방향의 회전, 이걸 모두 판, 판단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내 몸이 지금 일로 기우는지, 뭐 일로 기우는지, 아니면 옆구르기를 하는지 확인할 수 있다고. 응? 이게 이제 반고리관이고, 전정기관은 여기가 전정기관이야. 여기에 네가 말한 이석이라고 하는 돌멩이가 있고, 이게 이제 신경 위에 올려져 있거든. 그럼 내가 이렇게 기울면은 여기를 누르겠지? 응, 그래서 기울었다라고 판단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있으려면 어, 조금 어려운 말인데, 전정기관이 인식하는 게 뭐냐라고 하면, 전정기관은 그 중력을 인식하는 거지.
그죠?
중력. 이렇게 기울어졌을 때 그 누르는 정도, 그 중력을 이제 인식하는 거라면, 반고리관은 이거 관성을 인식하는 거거든. 관성. 무슨 뜻이냐면, 내가 앞으로 떼굴떼굴 굴러봐. 그럼 내가 앞구르기를 하면 이 안에 액체가 차 있거든.
내가 책상 위에다가 이런 거 올려놓고서 종이만 싹 빼면은 얘는 가만히 있고 종이만 뺄 수 있지. 이런 것처럼 액체가 있는 상태에서 내가 앞으로 구르잖아? 그럼 액체는 뒤로 쏠려. 이 쏠린 거를 가지고서 인식을 하는 게 요거거든.
그죠.
그럼 뒤로 쏠린다는 것 자체가 관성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네.
어? 액체는 가만히 있고 싶어 하는데 내가 갑자기 움직여버리니까 뒤로 쏠리면서 그 신경을 자극을 하겠지. 그래서 관성이라고 표시한 거라고 얘기해. 얘는 중력을 감지하는 거고 얘는 관성을 감지하는 거야. 이렇게. 띡. 아이씨, 그지
아, 물이 약간 느껴지긴 하네.
뭐래. <laughs> 음, 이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기관 또는 반고리관이 이상이 생기면 이거 자체를 이제 인식할 수가 없어. 내 몸이 기울었으면 기운 걸 인식 못하고 돌고 있으면 도는 걸 인식을 못해. 특히 이제 전정기관이 파괴된 개구리 실험 예전에 한번 보여주지 않았니?
넘어지던데.
어, 이때부터 굴러 떨어져. 원래는 이제 개구리 이렇게 놓잖아? 그럼 얘가 앞발에다 힘을 줘갖고 이렇게 버텨요. 이 개구리야. 믿음의 눈으로 봐봐. 저 개구리야. 어? 버티는데 이 전정기관 쪽에다가 귀 쪽에다가 이제 바늘로 뚫어. 그 전정기관 터트리면 얘가 이렇게 떼굴떼굴 굴러 떨어진다고. 그래서 멍 때리고 있어. 왜 이러지? <laughs> 인식을 못하는 거야. 자기가 기울었다는 걸 인식을 못하는 거야. 원래 기울면 알아서 앞발에 힘을 줘야 되는데 그 작용이 사라지는 거지. 소뇌는 자동화돼 있는 거야. 네가 기울었다고 해서 어, 이 정도 여기다가 발을 이 정도 힘을 내가 이렇게 줘야지 이런 거 안 하잖아. 그냥 알아서 힘 줘갖고 알아서 버티잖아. 음, 그런 거 자동화돼 있다는 거야. 평형 감각 담당하는 게 소뇌. 알겠죠? 하나 더 추가로 알려줄게. 여기 보면 수의 운동 조절이라는 표현이 나오거든. 수의 운동 조절. 어디냐? 수의 운동 조절, 그 다음에 평형 유지 이렇게 돼 있지. 평형이 이제 귀랑 연결된 거고, 수의 운동 조절은 대뇌랑 같이 가야 돼. 이게 수의 운동이라는 뜻이 의식이 있는 운동이야. 근데 의식적으로 작용하는 운동. 대표적인 게 댄스. 네가 춤을 추는 상황에서는 수의 운동 조절이 매우 필요해. 어릴 때 그런 경험 없냐? 티비에서 막 아이돌이 춤을 춰. 그 앞에서 막 니들 춤을 막 따라하지 마. 춤을 따라하는데 그거를 제삼자가 촬영해서 보여주면 오징어 그 자체지. 맞잖아. 막 절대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게 아니고 흔적흔적 거리면서 막 혼자 막 이러다 끝나잖아. 안 그래? 그게 대표적으로 이거야. 대뇌만 작용한 거야. 소뇌가 섬세하게 그 조절을 해줘야 돼, 컨트롤을. 근데 그거 없이 오로지 의식, 의식적으로만 작용한 거잖아? 의식적으로 쫓아가다 보면 그런 한계점이 있다는 거지. 어? 그래서 수의운동 조절, 미세한 컨트롤, 어, 그런 동작에 대한 미세한 컨트롤을 해주는 데가 소뇌다. 소뇌가 똑바로 발달하지 못한 애들은 죽어도 깨어나도 춤 제대로 못 춰. 어, 그래서 그냥 오징어의 몸부림일 뿐이야. 근데 거꾸로 소뇌가 발달한 사람이라면은 수의운동 조절도 잘하겠지. 춤 같은 것도 잘 따라춰. 대표적인 게 김연아지.
어. 이거 되게 적합하지 않아? 자기의 기울어짐과 회전에 대해서 매우 예민하게 반응하는 직조, 직업이잖아. 그 사람이 하는 일이. 피겨 스케이팅이라는 거 자체가 그런 거 아니야? 균형 잡고 막 하는 거. 근데 그런 걸 통해서 소뇌가 발달돼 있다 보니까 이것도 잘하는 거야. 김연아 춤추는 거 봐. 되게 잘 춘다. 아이돌 수준으로 춘다.
그래요.
본, 본 적 없니? 아, 너네한테도 이미 옛날 사람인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지? 아, 깜짝 놀랐네. 그 항상 피겨 스케이팅 끝나면 이제 뭐 갈라쇼라고 하잖아. 마지막에 뭐 춤추고 놀아봐 지들끼리. 그, 그거 할 때 보면 춤 되게 잘 춰. 아이돌 댄스 같은 거 되게 잘 춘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게 발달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소뇌 평형 감각만 기억하지 말고 수의 운동 조절. 알겠지? 몸에 대한 미세한 컨트롤도 담당한다는 거. 알겠지?
김연아만 기억하면 되네요.
간뇌. <laughs> 간뇌는 뭐냐면 항상성 유지. 이게 핵심이야. 항상성. 내 몸에 항상 유지되는 성질이 항상성 아니냐? 종류 얘기해봐. 뭐 있어?
체온 유지, 삼투압,
체온 삼 점 오 도. 삼투압이 내 몸에 짭짤한 정도지.
네.
그 이온의 농도야. 이온의 농도.
혈압,
혈압, 혈압 항상. 그 혈당 요게 들어가지. 요 세 가지가 항상성 컨트롤. 체온, 삼투압, 혈당. 맞지? 이거를 판단하고 명령 내리는 것이 간뇌라고. 너 혹시 대표적으로 이거 아니야? 혈당을 낮추고 높이는 게 그 이자에서 분비되는 인슐린과 글루카곤이야.
인슐린, 글루카곤,
미리 한번 들어놔. 이거 어차피 뒤에 또 할 거야. 인슐린은 혈당 낮춰 높여?
높여요,
혈당을 낮추지.
낮춰요.
어, 인슐린이 밥 먹고 분비돼야 되는 거야. 인슐린이 혈당 낮추는 거. 당뇨병 치료제.
예,
당뇨라는 게 이제 혈, 혈당이 너무 높아갖고 오줌에 당이 섞여 나오면 그게 당뇨 아니야?
그쵸.
음. 그러니까 인슐린을 주사 맞는 게 그거라고. 그 글루카곤은 혈당을 높여주는 역할. 근데 이걸 분비하는 자리가 이제 이자란 말이야. 그럼 네가 밥을 먹고 나면 알아서 이자에서 인슐린 분비하지 않니? 네가 의식적으로 명령 내려니?
안 했어요.
어, 어 지금 방금 밥 먹었으니까 지금 음, 어 인슐린 분비됐어. 근데 깜빡한 거야. 그럼 조지는 거지 그냥. 그런 거 아니지? 어, 자동화돼 있다고. 대뇌를 제외하고서 전부 다 자동화야. 알아서 판단하고 알아서 명령 내려준다고.
수위 운동도 자동이고요.
이것도 자동화된 거지. 아, 이게 대표적인 게 이거야. 수행운동이 잘 조절된 케이스와 잘 조절되지 않은 케이스를 너가 느끼고 싶으면 그 펜을 들고서 오른손으로 글씨 써보고 왼손으로 글씨 써봐. 그 소뇌가 적극적으로 그 치고 들어오는 손이 이제 너의 주손. 그게 안 도와주고 네가 의식적으로 움직이는 손이 그 반대 손이 될 거야. 의식적으로 내가 글씨 쓰려고 움직일 수는 있지. 근데 예쁘게 써져 안 써져? 그게 조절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지금. 알겠니? 그 수의운동 조절을 담당하는 게 바로 소뇌. 그러니까 대뇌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자, 자동화야. 맞지? 응, 자동화. 알아서 움직여준다고. 알아서 움직여준다. 다음에 중뇌, 중간뇌인데 얘는 안구에 관련된 거야. 안구.
안구운동. 이걸 이제 어떻게 정리할까? 눈에 관련된 게, 눈에 관련된 것도 자동화돼 있지. 눈에 관련된 모든 영역은 그냥 중뇌로 취급하면 돼. 안구에 관련된 거 중뇌. 대표적인 게 이제 동공 조절하는 거 있잖아. 열고 닫는 거.
네.
이 빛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 빛이 확 비치면 쪼그라들잖아.
동공을 좁구나.
아, 더 열면 미쳐버리는 거야. <laughs> 열면 이제 빛을 더 받아들이기 때문에 밝을 때 빛 더 연다? 어, 좀 그렇지. <laughs> 밝을 때는 쪼그라들어야 되고 어두우면 열려야 돼. 요거 조절하는 게 이제 안구 눈에 관련된 거지. 자동화돼 있는 거. 자동화돼 있는 거 아니야? 너 동공 열어봐. 활짝. 안 된다니까. 자동화돼 있는 거 이거. 맞지? 또 안구운동이라는 말에 또 무슨 뜻이 있냐면 말 그대로 눈깔의 움직임, 눈알의 움직임. 테니스를 치고 있다고 쳐봐. 테니스를 쳐갖고 이제 공이 왔다 갔다 해. 그 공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네가 눈으로 의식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보니?
따라가.
알아서 따라가지? 아니야?
오.
알아서 따라가야 돼. 안 그러면 너 진짜 보기 힘들어. 야구공이 지나가는 거 일부러 이렇게 따라간다고 해봐. 어, 어. 어, 아우, 힘들어. <laughs> 생각만 해도 힘들지 않니? 그 상태에서 무슨 탁구 경기를 본다고? 대가리 터지는 거야. 어, 오른쪽으로 가네? 어, 오른쪽으로 가야지. 왼쪽으로 가네? 에, 왼쪽으로 가야지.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야지. 언제 볼 거야? 맞지? 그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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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동자의 움직임도 자동화돼 있다고. 알아서 쫓아간다고. 어? 알아서 그 흐름을 쫓아간다고. 물론 놓칠 수 있지. 근데 알아서 자동화돼 있어야지 너가 덜 필요한 거야. 안 그래?
오, 신기하다.
이런 거. 안구운동 관련된 거 중뇌. 여기 보면 안구운동, 그다음에 홍채운동. 홍채가 이제 동공 열고 닫는 거야. 그런 것들이 자동화되어 있는 게 중뇌에서 담당한다라는 거지. 다음 연수. 연수 나오면은 요거 정리해야지. 소화, 다음에 호흡, 다음에 심장박동. 이것도 자동화돼 있지. 아니야?
네. 그거 자동화돼 있어.
네가 배가 고파. 배가 고프기 싫으니까 소화 멈추고서 위에다 계속 담아놔야지. 뒤로 안 넘기고. 그거 되냐? 알아서 뒷단계로 넘어가지. 어, 소화. 호흡. 숨 쉬는 거 알아서 하는 거 아니야?
네.
아, 물론 이렇게 좀 애매한 애들이 있어요. 얘, 얘네 둘처럼.
왜 애매해요?
이게 무의식과 의식의 경계 있거든. 그러니까 안구운동 내가 의식적으로 할 수도 있잖아.
왜?
물론 무의식적으로 그냥 테니스 같은 거 보면 따라갈 수도 있고. 맞지? 근데 의식적으로도 움직일 수 있어. 호흡도 그런 거 아니야? 또 잘 때는 무의식적으로 알아서 쉬주잖아. 근데 내가 의식적으로 쉬려면 할 수도 있어. 또는 뭐 잠수할 때 된다니까? 그러니까 약간 의식과 무의식의 경계긴 한데 여튼 그래도 알아서 작동해준다라는 거. 어? 특히 얘 같은 경우는 빠르기가 알아서 템포가 조절되지. 응? 네가 만약에 운동을 열심히 했다 그러면 알아서 숨이 가빠지는 거 아니야? 운동 막 하고 나면 <laughs> 알아서 그렇게 되잖아.
아닌가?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지? 알아서 되지?
네.
어, 그래. 그럼 심장박동. 심장 멈춰봐.
안 돼.
되는 새끼 어디 있어? 자동화돼 있다고. 맞지? 근데 이것도 운동하고 나면은 또 빠르게 뛰지. 근데 그렇게 빠르게 뛰고 있는 상태로 육십 평생 살려면 뒤지겠지 그냥.
네.
혈압 터져갖고. 알아서 다시 좀 어느 정도 뛰면 돌아온다고. 요런 조절 같은 것도 전부 다 자동화돼 있는데, 자동화돼 있는 자, 자리가 어디라고? 연수. 어, 연수에서 소화, 호흡, 심장박동을 담당한다. 네? 다음 혹시 들어봤나 모르겠다. 왼쪽은 오른쪽 뇌가 담당하고 오른쪽은 왼쪽 뇌가 담당한다는 얘기 들어봤어?
아, 네, 들었어요.
어, 이게 신경이 한번 꼬이거든. 내 몸 어딘가에서 신경이 한번 꼬여. 그래야지 왼쪽 뇌가 오른쪽 담당하고 오른쪽 뇌가 왼쪽 담당할 거냐. 그 꼬이는 자리가 어디게? 그게 연수야.
연수.
어, 여기서 이제 X자 교차가 일어나. 이게 연수 특징.
뇌교는 왜 안 배워요?
응? 뇌교? 뇌교는 딱히 뭐 설명할 게 없어. 그냥 정보 전달?
다리예요.
어. 근데 뇌줄기라는 말은 좀 기억을 해야 돼. 뇌줄기. 뇌줄기. 중뇌랑 연수 얘네 묶어갖고 뇌줄기라는 표현 써. 이거 모르면 틀린다. 뇌줄기. 아... 뇌줄기 매우 중요한 거지. <coughs> 여기 잠깐만. 음, 혹시 들어봤나 모르겠다. 여기다가 대뇌가 망가졌어.
네.
그럼 뭐라 그래?
큰일 난 거예요.
대뇌, 대뇌만 망가졌어. 대뇌만 손상이야. 그럼 이걸 무슨 환자라고 그래?
식물인간.
이게 식물이야. 식물인간. 의식적 판단 명령은 못하지만 나머지는 자동화는 돼 있어.
어?
밥 먹이면 소화해.
소화는 할 수 있어요?
밥 먹이면 소화하고.
오. 항상성 유지도 돼요?
항상 유지 되지. 밥 먹이면은 또 혈당 맞추는 인슐린 알아서 분비되고.
오.
되는데 의식적 판단 명령이 안 돼.
수의운동 조절.
아니 수위 운동 하려면 의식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데 무슨 수위 운동이야. 의식적 판단 명령을 못하는 상태가 식물인간. 응.
선생님, 그러면요, 손에도 자동화돼 있다 해야 돼요. 수의운동 조절이 자동, 자동은 아니죠.
뭔 소리야?
아까 그 그거 그거.
뭐, 뭐가 뭐 이게, 이게 뭐 자동화돼 있지 이것도.
손해가, 네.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네가 오른손으로 글씨 쓸 때랑 왼손으로 글씨 쓸 때가 다른 거 아니야. 알아서 개입해 준다니까. 알아서 섬세하게끔.
아, 그렇네요.
그럼 대뇌만 손상이면 식물인간인데 그 뇌줄기가 손상되는 게 있거든. 뇌줄기 손상. 이건 뇌사야. 너 봐봐. 소화, 호흡, 심장박동을 못해 혼자.
죽어.
어.
죽어야죠.
그럼 이 죽은 사람이지 뭐. 혼자서 심장을 못 뛰어. 간 사람이지 뭐. 어? 이게 망가지면. 근데 뇌줄기가 손상되는데 겉은 멀쩡하다라는 것도 실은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래 너 자동차 사고 나갖고 사람이 튕겨져 나왔어. 그 구급대원이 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 눈에다 후레쉬 비춰. 눈에 시, 눈에다 후레쉬 비췄을 때 이 열리, 열려있던 동공이 이렇게 쪼여드는 반응이 안 한다 라고 하면 그 중뇌가 나간 거지. 중뇌가 위치 봐봐. 어디 있니? 여기 있거든? 여기? 그 중뇌가 마탱이가 갔는데 대뇌랑 여기가 멀쩡하다고?
아, 나가면 진짜
안 되죠.
어? 말이 돼 이게?
안 되죠.
아, 그래서 후레쉬 비추는구나.
어. 그 후레쉬 비춰갖고 그, 그게 아웃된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뇌사야. 그 자리에서 죽은 걸로 판단한다고. 살 수가 없어.
아, 쌤, 그럼 중뇌가 저기 있어가지고 자살할 때 입에 총 맞고 죽는 거예요?
응. 응. 입에 총 맞고 죽냐고?
그건 그냥 그건 뇌를 뚫고 가려고.
그거는 그냥 지가 그 스타일이잖아. 취향 존중하자. 목매달고 되시는 놈이나 목구멍이 뚫려서 되시는 거나. 보통 이제 입천장을 통해서 이제 여기가 뚜껑 열리기를 기대하고서 쏘는 걸 텐데 이거 각도 잘못 맞추면 엉뚱한 데 뚫어.
이렇게 쏘는 게 이제
음, 엉뚱한 데 뚫으면 좀 더 오래 있다 죽어.
아,
안 죽는다고는 말 못하고 좀 오래 살다 죽어. 내가 알기로 이제 우리 부대에서 소총 자살하는 애 같은 경우는 앞뚜껑이 터졌대. 각도 잘못 맞춰갖고 앞뚜껑이 터진 애 같은 경우는 하루 동안 살다 죽었다고 그러고.
와.
그런 경우도 있어. 아무튼 이게 왜 그런지 알겠지? 중뇌가 맛이 가면 바로 뇌사야. 동공반사가 안 된다 그러면 바로 뇌사야. 왠, 왠지 알겠지? 이게 가운데이기 때문에 이게 마탱이가 갔다는 거는 뭐, 음. 알겠죠? 요거 좀 알아놔. 됐고. 이 간뇌 영역별로 뭐 시상이 있고 시상하부가 있고 뇌하수체가 있는데 이거를 나눠갖고 기능 공부하진 않을 거야. 그냥 영역별로 시상이 있고 시상하부가 있고 뇌하수체 있다 정도만 알아, 알면 되고, 특히 이건 좀 알아야 돼. 뇌하수체가 전엽이 있고 후엽이 있거든? 이게 눈이 여기 있잖아. 맞지? 눈이 여기 있으면 이 눈 쪽을 앞이라고 그래. 전엽. 뒤쪽을 후엽이라고 하거든? 남자애들은 이거 외우기 좋아. 이 전엽이 앞으로 좀 튀어나와 있지. 그치?
네.
그거 외우기 쉽겠지?
왜?
나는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존재 아니야? 미안합니다. <laughs> 뇌하수체가 앞이 툭 튀어나와 있으면 이게 뇌하수체. 아, 왜 가르치고도 기분이 더럽지? <laughs> 어, 알려줘도 지랄이네. 나중에 뒷파트에서 나와.
무슨 말씀이세요?
그냥 뇌하수체만 이렇게 해서 나온다고. 이렇게 해서 나와.
네.
그 여기 A, 여기 B로 처리하고 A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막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아, 그게 중요.
이 전엽 이거 판단 못하고 문제 못 푼다니까. 그러니까 튀어나와 있는 쪽이 전엽이야. 앞이 튀어나왔다. 그지?
음.
응. 뒤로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어, 그래. <laughs> 그렇게 외워놓으면 된다고.
진짜 나, 나도 힘들어.
할 수 있어요.
어떻게든 외워야 될 거 아니야. 어? 안 외우면 틀린단 말이야. 나 미리 구조적으로 하나 보여줄게. 이게 연합뉴런의 집단이잖아. 그럼 신경세포체가 있고 축삭이 있겠지. 이 신경세포체 컬러를 어떤 이미지로 보라고 했어 내가? 회색의 이미지. 기억나냐? 신경세포체의 핵을 갖고서 내가 막 해갖고 이 핵이 약간 진한 느낌이니까 어, 회색질 신경세포체가, 그다음에 축삭은 백색질 이렇게 있잖아.
회색.
실제로 핵은 색깔이 없다고. 다만 이 신경세포체에 있는 특별한 지질 때문에 조금 탁하게 보이는 건데, 여튼 신경세포체가 회색이야. 자, 이때 대뇌가 겉질이 있고 속질이 있거든. 이 겉에 부분과 속 부분이 있어. 어디가 회색이고 어디가 흰색이냐라고 물어보면 겉이 회색이고 안쪽이 흰색이야. 이거 외워야 돼. 이게 안쪽이 백색질, 바깥쪽이 회색질이라고. 이거 외워야 돼. 그 말은 바깥쪽에 신경세포체가 있다는 거야? 축삭이 있다는 거야? 어, 신경세포체.
신경세포체.
안쪽에 축삭이 있다는 거지.
축삭.
이거 외우기 쉽게 이렇게 생각해봐. 내가 여기 있잖아. 햇빛이 비치면은 다이렉트로 내리꽂히는 데가 여기부터 아니야?
네.
그럼 햇빛 맞으면은 어떻게 돼?
회색돼요.
어, 그렇게 해서 겉이 회색이다.
어.
전혀 관련 없는데 그렇게 외우자고.
아, 아, 관련 없어요?
어, 전혀 관련 없는데.
아, 맨날 저 속에서.
어, 그렇게 외우자고.
예.
알겠지? 겉이 회색이야.
예.
나중에 척수는 이거 반대야. 척수로 넘어가면 안쪽이 회색이고 바깥쪽이 흰색이야.
걔는 햇빛을 직접 안 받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뇌를 기반으로 외운 다음에 얘는 반대 이렇게 하면 끝이잖아.
아, 예.
어? 그래서 뭔가 이렇게 햇빛 받아갖고 탄 느낌으로 그 이미지화 시키고 끝내자고. 그래가지고 오래 기억이 남으니까.
네.
이제 회색질, 백색질. 응? 대뇌 거기다 적어놔. 여기다가 겉, 겉질은 내가 적어줄게.
겉질은 회색질, 속질은 백색질.
겉질은 회색질. 어. 겉질은 회색질. 가로치고 신경세포체 적어놔. 신경세포체가 존재한다. 그다음에 속질은 백색질. 축삭이 존재한다. 이렇게. 막 끼워 맞춰. <laughs> 알지? 끼워 맞춰서 외워놔야 돼. 어쩔 수 없어. 이 파트는 그렇게 하는 거야. 공부 자체를 그렇게 하는 거야.
네.
응, 어쩔 수 없어. 끼워 맞춰. 여기서 영어 공부 하나 하고 갈까? 너 항상성이 영어로 뭔지 알아? 이거 안 하면 진짜 내가 인정한다. 항상 유지되는 상태.
Always I will be back.
호, 메오, stasis.
Homeostasis. 또 게임하다 보면 stat이란 말 들어봤냐?
네.
Stat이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거지.
네.
상태. 이 뒷부분이 그거야.
Stasis.
다음 homeo, 이게 호모랑 같은 뜻이야. 호모, homeo. 호모가 뭔데?
한 개.
예. 그 뭐 동성 연애하는 애들을 보통 호모라고 하지 않냐? 호모 또는 게이.
아, 예.
그 호모가 같은이라는 뜻이야. 같은, 같은 성. 호모. 그 homeostasis가 상태를 갖게 하는 성질. Homeostasis, 항상성.
아,
영어 공부도 하고 좋죠?
Homeostasis.
일단 중추신경계까지 정리를 해놓고, 오, 뒤에 뭐 잔뜩 있네. 뭐 한 거니까 맞네 맞네 밑줄만 긋고 넘어갈까?
네.
여기 겉질이 회색질, 속질이 백색질이라는 얘기 해줬지. 어, 그럼 겉질에 뭐가 많다고?
거칠.
어, 신경세포체. 그거 체크해놔. 겉질이 신경세포체가 있어서 회색질, 속질은 축삭이 존재하고 백색질. 요거 체크하고. 고등정신작용 일어난다고 그랬지 아까? 의식적인 판단 명령. 다음 좌반구는 오른쪽, 다음에 우반구는 왼쪽이다. 이것도 어디서 교차된다고 아까? 연수에서 교차. 여기도 밑줄 그어놔. 연수에서 X자로 교차된다. 다음에 이 대뇌 겉질을 이런 식으로 나누거든. 전두엽, 뭐 측두엽, 후두엽, 이렇게 두정엽 이런 식으로. 이게 영역별로 기능이 나눠져 있어. 전두엽은 말하는 쪽, 후두엽은 뭐 보는 거, 응? 측두엽이 이제 청각 듣는 거. 약간 좀 비슷하지 않냐?
네.
전두엽이 이쪽으로 말한다는 거야. 다음에 후두엽이 보는 게 이렇게 봐서 이 뒤에 맺히지 상이.
네, 맞아요.
어, 그래서 후, 후두엽이 보는 곳이라고. 후두엽 보는 곳, 측두엽은 듣는 곳, 전두엽은 말하는 곳. 그럼 외우기 쉽지 않냐?
두정엽. 다 외웠어요.
응. 그 나머지 뭐,
두정엽은 뭐 하는데요?
어, 두정엽은 뭐 판단하고 이제 좀 말할 때, 그러니까 듣고 말할 때 이런 경우.
전두엽이랑 뭐가 달라요?
전두엽은 그냥 내가 떠드는 거고, 들으면서 판단하면서 그거 가지고서 명령 내릴 때는 두정엽 쓴다는 거야.
아,
이런 거. 대표적인 게 이제 읽기 하는 거. 근데 눈으로 보면서 판단하면서 그걸 읽어줘야 되잖아.
어.
그런 게 이제 두정엽에서 나타난다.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영역별로 나눠져 있다. 됐고, 다음 소뇌. 아까 체크하고 싶은 거 평형감각 밑줄 그어놓고, 여기 평형, 몸의 평형을 유지한다. 다음에 여기 수의운동 조절은 안 나와있네. 아, 뒤에 나와있구나. 어, 수의운동 조절 그거 체크하고. 간뇌 항상성 homeostasis. 아니, homeostasis 항상성. 중뇌 또는 뭐 중간뇌라고 표현하는 거. 얘는 안구운동, 눈 관련된 거지. 눈에 관련된 거를 여기서 담당한다. 다음에 뇌교는 그냥 딱히 대뇌 소뇌 사이에 정보 전달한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됐대요. 네 개는 딱히 안 봐도 돼. 연수 요거 체크하자. 아까 좌우 교차 얘기했지. 그다음에 소화, 호흡, 심장박동, 연수. 아니, 반사는 지금 하지 마. 반사는 한꺼번에 할 거야. 척수 반사, 연수 반사, 중뇌 반사 해가지고 세 개 한꺼번에 정리할 거니까 지금 반사에 대해서는 하지 마. 요것만 일단 체크해 놓으시고. 이걸 외워야 되거든. 잠깐 쉬었다가 이거 외우는 거 시험 한번 봅시다.
네.